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예, 어, 한번 따라합시다. 기쁘다 구주 오셨네. 이렇게 말하기 참 옆에 있는 사람과 함께 얘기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말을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아, 오늘 성탄인데요. 아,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, 예수님이 오심에 대해서 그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오는 장면이 오늘 성경의 기록에 등장을 합니다. 어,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왔다 그랬습니다. 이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은 이 페르시아 지방에서 온 박사들인데 이 페르시아에서부터 온 박사들은 어, 다니엘의 후예들이죠. 어, 다니엘이 저 동방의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그리고 페르시아가 이렇게 세워지는 그러한 어간에 모든 박사들의 총 박사가 되죠. 어, 모든 총리의 총리가 되는 그러한 아주 지혜롭고 또 어, 영민한 그러한 사람이 바로 다니엘이었습니다. 그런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여러 가지 환상 가운데 어, 일곱 이레와 예순두 이레라고 하는 계시와, 계시의 환상을 통해서 앞으로 이 기간이 지난 다음에 어, 너에게 한 왕이 나올 것이다 하는 메시아 탄생에 대한 예언을 하죠. 여러분, 그래서 이 다니엘이 거느리고 있는 박사들이 이제 그런 어, 어떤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이 별들에 대한 연구가 시작되는데, 비로소 그 때가 다가올 때 이 페르시아의 박사들이 한 별을 발견하고 저것이 다니엘을 세우셨던 하나님이 예언한 그 메시아의 별이다라는 것을 직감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박사들이 별을 따라서 지금 동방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왔고, 그리고 예루살렘의 헤롯 왕에게 가서 이렇게 유대인으로 나신 왕이 어디 있느냐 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묻지 않습니까? 저들은 이미 그 별이 메시아의 별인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. 이미 그 별이 왕의 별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. 이미 그 별이 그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예언했던 그런 메시아의 별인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그 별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경배하러 왔다 하고 하니까 헤롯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다 불러놓고 저 동방에서부터 별을 따라 이 땅에 온 이 페르시아의 박사들이 이렇게 메시아 탄생을 예고를 하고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이를 경배하러 왔다고 하는데, 너희들은 그리스도가 어디서 났는다고 생각하느냐 하고 물으니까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난다. 선지자들의 기록에 그렇게 되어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비로소 또다시 이 동방으로부터 온 이 박사들이 별을 따라 가고 있는데 그 별이 유대 땅 베들레헴 예수님이 계신 마구간에 멈추게 되고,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고 그리고 경배하게 이르게 된 겁니다. 여러분, 그 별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에 대한 확실한 표식이었습니다. 그러면서 저들이 경배하고 그 아기, 아기 예수 앞에서 저들이 예물을 드리지 않습니까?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. 세 가지 예물을 드렸다 그랬습니다. 그러면서 어, 이렇게 아기 예수의 탄생을 저들이 이렇게 기뻐하고 감사를 했습니다. 여러분, 저들이 황금을 드렸다고 했는데 십일 절에 보니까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그랬습니다. 여러분, 이 동방의 예법의 왕 앞에 나갈 때 어, 나가는 두 가지 예법이 뭐냐면 엎드려 경배하는 거예요. 뭐 예나 지금이나, 그리고 동서양을 막론하고 왕 앞에 나갈 때는 엎드려 경배하는 것이 그것이 예법이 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이 황금을 선물로 이렇게 바쳤습니다. 여러분, 이 황금을 선물로 바치는 것은 황금이 의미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. 이 황금은 이 왕을 상징하는 거예요. 왕을 상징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분인 것을 저들이 확실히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. 이미 다니엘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언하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페르시아 이방 나라에 있었던 그런 박사들이었지만 그 별을 보고 이렇게 메시아 탄생에 대한 것을 알았던 그 박사들은 이미 그 별의 결과 이 땅에 오시는 그분은 왕으로 오시는 분임을 알았다 이 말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반면에 유대에 있었던 대제사장, 서기관들, 또 유대인의 장로들, 또 유대의 백성들, 뭐 이 모든 사람들은 유대 땅에 있으면서도 그리고 성경을 보고 아, 예수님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온다는 것까지도 알면서도 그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지금 전혀 사람들이 감각이 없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저 이방에 있는 페르시아에 있는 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그렇게 여러분 어, 몇백 년이 지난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을 통해 주신 예언을 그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는 가운데 그 별을 보고 메시아임을 직감을 했다 이 말이에요. 왕임을 알았다 이 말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동안에 교회 안에 있는 것이 중대하지만 여러분 교회 안에 있을 때 여러분 더욱 중대한 것은 여러분에게 왕 되신 주님을 섬기는 믿음이 확실해야 됩니다. 어렴풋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안 되고 확실히 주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이렇게 영적인 반응을 하게 되는 것이죠.
저들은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황금을 드림으로 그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을 뿐 아니라 만왕의 왕으로 오셨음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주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아닙니까? 이렇게 이 페르시아에 있는 이 박사들이 예수님에게 황금을 드림으로 그의 신앙 고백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 뭘 드렸습니까? 뭘 드렸죠? 유향을 드렸다. 오늘 십일 절에 보니까 보비합을 열어 황금과 그 다음에 유향과 그랬습니다. 유향은 뭐 우리가 좀처럼 보기 힘든 그러한 것인데 이 유향의 나무에서 채취한 향품입니다. 보통 이 제사에 사용되는 그런 향품인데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귀한 향료죠. 이 유향 자체가 귀한 향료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유향 자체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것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을 정도로 그렇게 아주 귀중한 그러한 향료였습니다. 바로 이 유향은 예수님의 이 제사장권을 나타내는 그러한 어, 향료죠. 그걸 상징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이 유향이라고 하는 것은 장차 예수님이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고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실 것을 이렇게 상징하고 있는 그러한 이 예물이 바로 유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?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바로 이 땅의 죄인들의 모든 죄를 사해주기, 사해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죠. 그 죄사함의 은총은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, 오셨지만 예수님이 오신 것은 사실 오신 것이 아니라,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잘 살아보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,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오셨다는 그러한 사실이 예수님이 오신 이 첫날부터 유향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하고 있는 말씀이에요. 여러분, 예수님이 우리의 제사장이 된다는 사실은 엄청난 것입니다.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은까지도 하는 것이죠. 여러분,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할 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늘 깊이 생각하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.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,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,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이렇게 십자가에 내놓기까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은혜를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할 때 여러분의 삶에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. 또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동방박사가 드린 예물이 또 무엇입니까? 몰약을 드렸다. 그랬습니다. 몰약을 드렸다. 십일 절에 보니까 보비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랬습니다. 몰약은 쉽게 말하면 방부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.
그것도 여러분 어, 일반 사람들에게 다 발라주는 것이 아니라 죽은 사람 가운데 아주 어, 이 귀족들에게만 바르는 그러한 어, 방부제지요. 그래서 이 몰약 자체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예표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동방박사들이 이 세 가지 예물을 드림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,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, 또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그 삶의 그 목표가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. 여러분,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하면서 예수님이 오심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을 잘 알고 있으나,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이 아기 예수 탄생의 축하와 더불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신 삶을 잘 돌아봐야 됩니다. 삼십삼 년의 예수님의 생애와 또 삼 년간의 공생애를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길을 걸어가셨는가. 예수님이 오심만 기뻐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만 기뻐하고 감사하고 우리가 축하하는 그러한 어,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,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하면 예수님이 사시는 생애가 어땠는가, 그리고 삶의 그 목표가 어땠는가를 우리가 다 잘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오시는 아기 탄생의 그 순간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통해서 장차 예수님이 어떤 길을 걸어가실 것인가를 이렇게 예물을 통해서 예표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? 오늘 성탄의 즐거움을 맞이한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일과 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 사건과 또 영원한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의 은혜를 여러분 늘 깊이 생각하고 여러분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, 이 시간에는 정말 주님의 오심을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